다 함께 4월 24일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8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 죽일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저는 어릴 때 할아버지를 기억해 보면 뉴스를 보고 계시는 할아버지께서 자주 하시던 말씀이 기억납니다. 말세다, 말세야 이렇게 하면서 혀를 끌끌 차시는 모습이 지금도 생생히 떠오릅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뉴스를 보고 있노라면 옛날 할아버지처럼 지금이 정말 마지막 때라는 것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오늘날 우리는 믿는 자나 또 믿지 않은 자 모두가 인정하고 있는 말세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어두운 시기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야 할 교회와 성도들마저도 비난받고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말씀대로 살다가 또는 복음을 전하는 데에 고난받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 우리를 더 슬프게 합니다. 비난받는 이유는 세상과 달라서가 아니라 너무 닮아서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비판받고 또 무시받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바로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청지기 정신을 잃어버려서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는 선한 청지기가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내 것은 없고 다 은혜로 받은 것이기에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맡겨주신 분의 뜻을 따라 내 소유와 은사, 힘을 사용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든 또 봉사를 할 때든 내 열정과 능력을 앞세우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청지기의 마음으로 섬기고 나눌 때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 마지막 때에, 말세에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으로 봉사하고 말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화술에 대한 책을 읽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말하기의 기술, 또 웅변, 스피치 훈련, 또는 면접 잘 보는 방법 등등 많은 분야와 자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말은 아무리 훈련하고 또 배워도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가령 누구를 위로할 때나 논리적으로 어떤 것을 설명하거나 변호할 때 오늘 말씀은 나의 말과 생각으로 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인간의 위로는 한계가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말 자체가, 인간의 언어로 말하는 이 말 자체가 한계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력이 있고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하는 것이 올바른 설득이요, 위로요, 대화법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갈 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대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을 저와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가정 가운데 부부관계에서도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한다면 가정 공동체는 그 변화가 느리더라도 회복되고 또 천천히 가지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으로 거듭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래서 앞선 구절 베드로전서 4장 7절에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근신하여 깨어있지 않으면 늘 우리가 주인 노릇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4장 10절에 보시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말씀하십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청지기 정신이 바로 봉사의 정신이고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중요한 믿음의 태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은 말합니다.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봉사할 때 나의 힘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늘 주위 분들을 힘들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봉사의 열매를 또 섬김의 내용을 말하고 있을 때 내가 했노라 말합니다. 나니까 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봉사하고 섬기고 헌신하는 모든 이유가 오늘 말씀 마지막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일생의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함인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말과 봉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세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선한 청지기로 살아가라 말씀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신 은사와 환경을 다 주님께 영광이 되도록 사용하게 하옵소서. 특히 말에 흠이 없게 하셔서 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하게 하시며 또 섬기고 봉사할 때 하나님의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하게 하셔서 저희들은 감추어지고 늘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 역사하심과 위로하심과 함께하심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날마다 말에나 봉사할 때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하겠노라 결단하며 나아가는 당신이 사랑하는 이 자리에 머리 숙인 모든 영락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그 가정과 삶과 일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